위에 집합과 명제에 이어서 함수 파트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함수라는 것은 x에서 y로 가는 관계를 말하는 거죠. 그쵸? 우리가 성질을 따져보면 x의 원소들은 한 번씩만, 딱 한 번씩만 가지를 뻗어야 돼. 가지를 안 뻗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이거를 정의역이라 부르고 이거를 공역이라 부르죠. 선택받은 y를 치역이라고 부르고요. 자, 그러면 함수의 개수를 따져보면 아까 내가 뭐라 했습니까? X가 가지고 있는 원소들은 한 번씩 가지를 뻗기만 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F1, 가지 1이 가지를 뻗는 거 F1이죠. F1이 될 수 있는 건 A나 B나 C나 세 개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세 가지가 되겠죠. 그 다음에 F2가 될 수 있는 건 A, B, C 똑같이 세 가지죠. 왜? 그냥 가지만 뻗으면 돼, 함수는. 그래서 F3은요. A, B, C 중에 하나. 그래서 세 가지가 가능하니까 27개가 되겠죠. 3 곱하기 3 곱하기 3. 그래서 P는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1대1 대응은 뭡니까? 1대1 대응이라는 것은 원래 내가 함수는 가지를 한 개씩만 뻗으면 된다 했잖아. 그치? 1대1 대응이라는 것은 첫 번째 1대1 함수여야 돼. 1대1 함수는 뭡니까? X값이 하나를 가지를 뻗었다. 그건 당연한 거고 받는 y 입장에서도 한 놈한테만 가지를 받아야 돼. 선택을 받아야 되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F1이 될 수 있는 것. 이거는 세 가지죠. 왜? A나 B나 C나 이 중에서 세 가지. 그 다음 F2가 될 수 있는 건 뭡니까? F1이 선택한 거 빼고 두 개죠. F1 거 빼고 두 가지. 그 다음에 F3은 뭡니까? A와 F1과 F2가 선택한 게 한 개 한 개씩 있으니까 총 두 개 선택했겠지? 그 두 개 빼고 나머지 한 가지. 이렇게 되는 거. 이게 1대1 함수인데 이게 1대1 대응도 되는 이유는 두 번째, 공역과 치역이 같아서입니다. 공역이 A, B, C 세 개였는데 선택받은 것도 세 개지, 세 개 다지, 그치? 그래서 공역과 치역이 일치하게 되죠. 그럴 땐 1대1 대응이라고 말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거는 Q는 3 곱하기 2 곱하기 1, 6가지가 나온다라는 거. 그 다음 상수함수는 우린 중학교 때부터 많이 했어. 만약에 얘 y는 A, y는 뭐 이런 것들. X가 없는 y는 뭐 상수꼴 이런 걸 상수함수라 부릅니다. X가 없으니까 함수가 아니다? 이런 거 아닙니다. X에 뭐를 넣던 간에 y 값은 뭐로만 나옵니까? A란 딱 하나로만 나오잖아. 그치? 그래서 상수함수라는 것은 뭐냐면 가지고 있는 모든 x 값이 다 한 곳으로만 가면 되는 게 상수함수입니다. 그래서 1, 2, 3 A, B, C 이렇게 있다. 그럼 얘 모두 다가 A로 가거나 한 가지. 그 다음에 모두 다가 B로 가거나 또 한 가지. 그 다음에 모두 다가 C로 가거나 또 한 가지. 그래서 C는 상수함수의 개수는 R개죠. R은 세가 세 개다 라고 결론 지을 수 있어요. 그래서 뭐를 좀 다시 한번 볼 거냐면 1대1 대응이랑 한번 보겠습니다. 1대1 대응이란 거는 아까 말했듯이 1대1 함수이고, 그럼 1대1 함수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해볼까요? 1대1 함수는 선생님이 표현하기 편하기 위해서 그렇게 말했죠. 가지를 한 개씩 뻗는데 받는 입장에서도 한 개씩만 받아야 된다라는 게 1대1 함수지. 이거를 문제에서 어떻게 주냐면 x1이 x2가 같지 않아, x1과 x2가 같지 않으면은 fx1과 fx2도 같지 않다라는 게 1대1 함수의 정의입니다. 근데 우리는 명제랑 섞어서 또 나오겠죠. 이걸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얘가 참이거든. 그럼 뭐도 참이야? 대우도 참이야. 그래서 대우는 fx1과 fx2가 같으면은 x1과 x2가 같다. 이렇게 나와도 아, 이건 1대1 함수를 말하는 거구나. 절대 헷갈리면 안 돼. 이걸 가지고 1대1 대응이다라고 말하면 안 돼. 1대1 대응은 뭐도 만족해야 된다? 두 번째, 치역과, 즉 공역과 치역이 일치해야 돼. 알겠지? 그럼 예를 들어서 1, 2, 3, x가 이렇게 있고 y가 1, 2, 3, 4가 있어. 그럼 얘가 만약에 한 개씩 가지를 뻗는다고 해도 절대 1대1 대응은 될 수 없어. 이건 1대1 함수가 돼야 돼. 왜? 공역은 1, 2, 3, 4인데 치역은 1, 2, 3밖에 안 되니까 공역과 치역이 같진 않지? 근데 1대1 함수는 맞잖아. 알겠죠? 이 부분 자, 함수 첫 번째 문제 이어서 두 번째 문제도 한번 해봅시다. 자, x가 A, B라는 집합이야. 맞지? A, B를 원소로 가지는 집합이 있고 이걸 정의역으로 하고, 자, F와 G라는 관계가 있는데 F는 관계식이 이거고 G는 관계식이 이거래. 근데 F랑 G랑 같아야 된대. 그러면 이 문제는 기본적인 문제잖아. 그래서 많이들 풀어봤을 건데 헷갈리지 않아야 될 부분이 뭐냐면 단순히 치역이 같다고 해서 두 함수가 같은 거 아니야. 똑같은 x값을 넣었을 때 똑같은 y값이 나와야 되는 거야. 즉 무슨 말이냐? 어차피 함수값은 fa, 그러니까 xa 넣었을 때 xb 넣었을 때밖에 없어. 그래서 fa랑 ga랑 같아야 되며 동시에 fb는 gb가 돼야 돼. 그래서 얘는 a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3은 3a 플러스 5여야 되며 b제곱 2 플러스 2b 플러스 3은 3b 플러스 5여야 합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이건 결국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3은 3x 플러스 5의 근이 a와 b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은 또 쉽다. 그치? 1학기 때 상에서 2차 함수에서 많이, 2차 방정식에서 많이 했었을 거니까. 자, 그래서 이거를 풀어주면 x제곱 빼기 x 빼기 2는 0이 있다. 자, 그러면 이거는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2는 0이고 x는 마이너스 1과 x는 2가 나올 겁니다. 따라서 a가 더 크다 했으니까 a는 2고 b는 마이너스 1일 거야. 되게 쉽다, 그치? 근데 만약에 이렇게 나올 수도 있겠지. 여기선 a와 b를 각각 구하랬는데 나중에는 뭐 a제곱 플러스 b제곱 물어보는 것도 있지. 그럼 a와 b를 굳이 찾을 필요도 없고 아마 이렇게 나왔다고 한다면은 이제 a와 b를 찾는 식이 너무 복잡했을 거야. A가 A 뭔지 B 뭔지 따로따로 찾기 너무 복잡한 경우도 있어. 그러면 뭘 사용해야 된다? 여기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해서 A 더하기 B는 두 근이 A, B니까 A 더하기 B는 1이고 AB는 마이너스 2고 결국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A 더하기 B의 제곱에서 2ab를 뺀 거니까 1의 제곱 빼기 2 곱하기 마이너스 2라고 해서 5가 될 수도 있겠다. 이렇게 풀 수도 있다라고. 자, 봅시다. 자, 함수 세 번째 문제를 볼 건데 이 문제 또한 거의 시험에 100% 나온다고 단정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fx라는 식은 a 절대값 x 빼기 1 플러스 2 빼기 ax 플러스 a가 돼야 된다라고 설정을 하고요. 절대값이 나오면 뭘 풀어라. 절대값을 풀어라. 우린 절대값 풀 줄 알잖아. 왜? 만약에 절대값 x가 있으면 두 가지로 나뉘죠. X로 풀 수 있지. 왜? 절대값 안이 0 이상이면. 그 다음에 마이너스 x로 풀 수 있지. x 0보다 작으면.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나온 절대값은 절대값 x 빼기 1이니까 얘는 뭘 때? X 빼기 1이 0 이상일 때는 그대로 풀릴 거고 x 빼기 1이 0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받고 풀릴 거야. 즉 x 빼기 1의 절대값이라는 것은 x 빼기 1로 풀릴 수 있어. X가 1 이상이면. 그 다음 마이너스 x 플러스 1로 풀릴 수 있어. X가 1보다 작으면. 이렇게 풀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fx는 어떻게 풀린다? 만 a에 그냥 그대로 풀릴 수 있어. 어떨 때?
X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 다음에 마이너스 받고 절대값이 풀릴 수 있어. 자, 그러면 얘는 x가 1보다 작을 때겠지, 그치? 그럼 우리는 깔끔하게 내림차 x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하면 좋으니까 ax 빼기 a 플러스 2x 빼기 ax 플러스 a라 둔다면 결국 얘 식은 2x만 남겠네. 그 다음 얘도 마이너스 ax 플러스 a 플러스 2x 빼기 ax 플러스 a가 될 거면서 얘는 2 빼기 2ax 플러스 2a라고 할 수 있겠네. 그럼 다시 한 번 더 정리하자. Fx라는 것은 2x가 될 수도 있어. x가 1 이상이면. 그 다음 얘는 2 빼기 2a의 x 플러스 2a가 될 수도 있어. x가 1보다 작다면은. 그럼 여기까지 정리를 했다. 그 다음은 어떻게 해야 되냐? 1대1 대응이 되어야 된대요. 맞죠? 1대1 대응이 되려면 아까 말했지. 공역과 치역이 같아야 되면서 뭐가 돼야 돼? 함수 하나의 x값에 하나의 y값이 대응되면 또 하나의 y값에 하나의 x값만 대응돼야 되는 거. 이게 1대1 함수면서 공역과 치역이 같아야 돼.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 이 함수는 x는 1을 기준으로 두 개의 직선이 나눠져 있지. x가 1보다 크면 좌표평면 안 그리고 x가 1일 때 여기 뭐 x가 1보다 크거나 같으면은 2x라는 함수를 그려야 되고 그 다음에 x 1보다 작으면 다른 걸 뭐 이렇게 어떤 직선을 그릴 수 있는데 이게 만약에 요렇게 됐다 생각해 봐봐. 요렇게 되면은 하나의 y 값에 두 개의 x 값이 대응하니까 1대1 함수가 아니죠. 그쵸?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야 돼? 이렇게 된다고 생각해 봐봐. 이렇게 되면 1대1 함수는 맞아요. 하나의 y 값에 하나의 x 값이 대응하는 거니까. 근데 공역은 뭡니까? 실수 전체가 되어야 되는데 지금 선택 못 받은 y 값이 존재하지. 그치? 그래서 이거는 공역과 치역이 같지 않기 때문에 1대1 대응이 되지 않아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얘는 이런 식으로 돼야 되는구나. 얘가 왼 x가 1보다 작을 때는 요렇게, x 1보다 클 때는 기울기 양수로 딱 픽스돼 있으니까 아, 그래야지 얘가 1대1 대응이 되는 거구나. 그래서 뭐를 만족해야 되냐? 이 직선과 이 직선이 x는 1에서 함수값이 같아야 되며 여기 x는 1에서 함수값이 같아야 되며 두 번째는 뭐가 돼야 돼? 두 직선의 기울기 부호가 같아야 돼. 부호가. 그럼 부호 같다라는 건 어떻게 풀어야 돼? 두 직선의 기울기 곱이 부호 같으니까 0보다 커야 돼. 그래서 이게 1번, 이게 2번이야. 그럼 1번은 위에다 x에 1 넣으면 2가 나올 거고요. 아래에 x에 1 넣으면 똑같이 2가 나올 겁니다. 그럼 확인해주고 1번은 만족하지? 그럼 2번은 뭐가 돼야 된다? 두 직선의 기울기의 곱이 0보다 커야 된다. 그래서 얘는 2 빼기 a가 0보다 커야 된다. A가 1보다 작아야 된다라는 a의 범위가 나오죠.